알면 알수록 좋다. 쏟아지는 뉴스 속 알맹이만 떠먹고 싶은 욕심쟁이 당신을 위한 해설 팟캐스트 지지익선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고고싱. 안녕하세요. 김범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뉴스 브리핑인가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엔쌤입니다.
근데 왜 인사를 <laughs> 원래 했었나?
원래 했었어요.
네, 했어요.
아, 아닙니다.
<laughs>
<laughs> 오늘 좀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갖고 왔는데요. 제목은 요즘 택시 근황이라는 제목으로 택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뭐 조금 시간이 지나기도 했지만 택시 요금이 올랐죠.
네.
특히 서울 택시 요금이 핫하게 올랐죠.
네.
정말 올랐던데?
예, 기사도 많이 뜨고 올랐는데 그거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해보면 뭐 그 얘기를 길게 할 건 아니고 지난 이월부터 이제 서울시 택시 요금이 올랐습니다. 기본 요금이 사천팔백 원부터 기본 거리는 사백 미터가 줄어서 일 점 육 킬로미터.
음.
그러니까 일 점 육 킬로미터가 넘으면 이제 달리기 시작하는 거죠, 요금이. 그리고 심야 할증 시간은 두 시간이 늘어서 오후 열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음흠.
그리고 심야 할증률은 이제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늘어났는데, 어, 참 많이 올랐습니다. 이게 뉴스도 참 많이 나왔는데, 저도 이거 오르고 나서 한 번도 택시 타본 적이 없어요.
저도요.
<laughs>
저도요.
그 실감도 못했어요. 하, 너무 오래 안 타가지고.
음. 음. 그리고 이게 기본 요금이 사천팔백 원이 됐는데요. 우리 이천십구 년으로 좀 돌아가 보면 그 당시 신문과 뉴스의 사회면을 뜨겁게 달구던 게 타다 이슈가 있었습니다.
음.
음.
이제 택시는 아니지만 택시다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타다가 굉장히 이슈가 됐었는데, 그때 타다 입장에서 아, 우리는 택시의 시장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상생을 할 거고 그런 입장에서 우리는 택시보다 요금을 높게 책정할 겁니다라고 얘기했던 기본 요금이 사천팔백 원입니다.
네네네. 음. 음.
음흠.
격세지감이죠.
아이고.
<laughs> 자, 어느덧 택시랑 같은 기본 요금을 가지게 됐는데, 자, 그래서 택시 요금이 올라서 지금 드라이버분들, 택시기사님들은 좋은 상황이냐 하면 아닙니다. 우리도 잠깐 얘기했지만 손님이 없어서 난리라고 하죠. 전국 민주택시노동조합의 사무처장님의 인터뷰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손님이 반토막이 났다.
음.
음. 그러니까 평소에 백 명을 내가 태웠으면 이제 오십 명밖에 못 태운다는 얘기죠. 근데 요금 인상분이 두 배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예전보다 못 벌고 있다. 이런 인터뷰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요즘 저만 해도 술 약속이 있으면 반드시 버스 막차를 타려고 중간에 나옵니다.
음.
음.
뭐 열한 시든 열한 시 반이든 마지막 차를 타려고 나가고 다른 사람이 막차 타야 된다고 나가면 옛날에는 아유 야 좀만 더 먹고 택시 타고 가.
맞아. <laughs>
음.
내가 택시비 내줄게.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러는데.
<laughs> 좀만 더 먹고 가자.
어.
음.
우리 또 못 만나. 또 만나면 내년이야.
음.
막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요즘은 막차 타고 간다고 하면 막을 수가 없어.
어, 같이 나가지 다.
음.
<laughs>
<laughs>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좀 번화가에 있는 술집 혹은 음식점도 되려 이제 같이 피해를 보고 있다. 이런 이제 뉴스들도 나옵니다.
음.
밤 열한 시만 넘으면 사람들이 정말 썰물 빠지듯이 이제 나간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어, 제 지인 중에는 심지어 이렇게 좀 술을 많이 길게 먹어야 되는 날에, 그러니까 본인 집은 먼데 서울에서 술을 마신다 이러면 에어비앤비를 잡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이 택시비가 오르고 나서 타봤대요. 심야 할증 시간에 타봤는데 집까지 오만 원이 나오더래요.
음.
음.
근데 생각해보니까 에어비앤비 오만 원 내고 그냥
음.
음.
거기서 <laughs> 한숨 자고 집에 가는 게 낫겠다. 피곤하잖아, 또 가는데.
음. 음.
그치.
그래서 에어비앤비를 예약해서 자고 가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요즘 이런 세상이 되었는데, 우선 택시업계를 비롯한 이제 경제 전문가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천구백 년대 후반부터 지금까지 택시 요금은 꾸준히 올랐어요. 최근에 좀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러니까 인상률이 높긴 했지만 계속 올랐고, 지금까지 보건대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가 지나면 수요가 회복됩니다.
음.
그러니까 적응하는 거죠.
음.
처음에 막 오르면 야, 이 돈 내고 택시를 어떻게 타냐 막 하지만 이, 삼 개월 지나면 하지만 타게 될지도 <laughs> 약간 이러면서 <laughs>
어. <laughs>
음.
어쩔 수 없이 타는 사람들을 포함해서 사람들이 택시를 타기 시작한다는 건데, 어, 현재 대부분의 국민들이 택시비가 아니더라도 많은 부분에서 물가 부담을 느끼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와 비슷하게 살았는데 택시비가 홀짝 올라갔으면 이, 삼 개월 뒤면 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지금은 그 상황이 아니죠. 전 지금 택시비 아니고서도 너무 오르는 게 많아서, 뭐 예전에 잠깐 앤서님이랑 얘기를 했지만 저희 집 보일러 안 튼다고 얘기했었죠.
그쵸. 예. <laughs> 지독해.
와우.
<laughs>
<laughs> 비슷하게 아니, 지금 내가 평소와 같은데 택시비만 오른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삼 개월보다 더 걸릴 수도 있다라는 전망들도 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저만 하더라도 저는 앞으로는 거의 안 탈 것 같아요. 정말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뭐 급하게 병원을 가야 된다거나, 그러니까
음.
음.
내가 운전을 못하는 상황이 돼서 막 그런 상황 아니고선 저는 잘 안 타게 될 것 같긴 한데, 여기에 더불어서 지금 서울 택시 가격이 올랐다 이 얘기를 하는 건데, 좀 더 근황을 살펴보면 인천 경기의 택시기사들 분들께서 차별을 받게 돼서 불만이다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서울만 오르면 어떡하냐, 인천 경기도 같이 올라야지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래서 실제로 경기도와 인천도 요금 조정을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음.
음, 주장하는 건 그거예요. 서울, 경기, 인천은 사업구역은 다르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름도 다르고요, 지역마다. 하지만 생활권이 동일하기 때문에 동일 요금 체계를 갖춰야 된다.
음.
이런 이제 주장입니다. 근데 뭐 사실 저도 서울에서 택시 타면 대부분 경기로 나가는 방향으로 타긴 하는데, 반대로 타더라도 <laughs> 경기에서 타서 보통 서울로 가고, 그래서 요금이 같아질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고 있었는데, 원래 우리 택시요금 인상의 촉진제가 된, 그 촉발이 됐던 이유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쵸.
택시요금 올려야 된다는 얘기는 사실 작년부터 나왔어요.
음.
근데 그게 뭐였는지 혹시 기억해요?
아니요.
유류비가 너무 올라서 그랬었나? 그때 기름값?
어, 그것도 있는데 한 가지가 택시가 부족하다.
음.
음.
택시 대란이라는 게 있었어요.
아, 맞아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쯤부터 코로나 터지고 사람들이 밖을 안 나가고 이렇게 택시 수요가 확 죽어가지고 택시 기사분들이 면허를 반납하고 떠나가는 일들이 생겼죠.
음.
배달 쪽으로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옮겨가셨다, 뭐 그건가?
플랫폼 사업 쪽으로도 많이 진출하시고. 그래서 정말로 저도 느껴봤습니다. 밤에 술 먹고 택시 절대 안 잡혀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잡혔는데 거기까지 안 가요 이런 게 아니라 아예 콜이 안 잡혀요.
그때 강남, 홍대, 이태원 이런 쪽에선 진짜 꿈도 못 꿨었어요.
음. 아, 맞아요. 저 그래서 어, 집에 어떻게 가지? 이러다가 막 새벽 두 시 넘어서 잡히고 막 이랬었는데, 그래서 나왔던 게 이 수요를 억제하는 정책을 좀 펼쳐야 된다.
음.
택시 대란인데 갑자기 공급을 늘릴 수는 없잖아요. 이게
음.
음.
택시도 총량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거보다 줄어들어서 문제인데, 그렇다고 총량을 막 갑자기 풀어버리면 무한 경쟁이 되니까 그건 안 되고, 수요를 억제해야 된다 어쩌고 해야 된다 하면서 인상의 그런 기조가 만들어졌었는데, 생각해보면 성공적으로 수요 억제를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수요 억제해야 된다더니 생각보다 잘했다.
음.
음. <laughs>
<laughs> 그런 생각도 좀 들고, 그리고 앞에서 이제 인천 경기에 계신 분들께서 우리도 서울처럼 요금을 올려야 된다라는 요청을 했고, 실제로 올릴 예정이었지만 지금 저지된 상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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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지된 이유는 뭐냐면 공공요금 평가 항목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의 공공요금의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나를 정부에서 확인을 합니다. 근데 지금 너무 많은 게 오르고 있잖아요. 지금
음.
그쵸.
사는 게 너무 팍팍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부에서 공공요금 그만 올려라. 동결 처리를 시켰어요.
음.
음.
동결 주문을 한 거죠. 이거는 강제성이 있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 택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그 서울시 교통비도 오른다고 했다가 좀 한참 미뤄졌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맞아요. 지금 대부분의 운수 운임들이 삼, 사 분기로 다 미뤄졌죠.
네네.
나중에 얘기하자. 이렇게 미뤄졌는데, 거기에 대해서 최근에 택시업계에서 택시를 정부의 공공요금 평가 항목에서 빼달라고 공식 요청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는 지방자치단체에 공공요금 동결 주문 등으로 공공요금 관련해서 요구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강제성 있게. 그리고 지금 공공요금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상하수도, 전철, 시내버스, 택시, 도시가스, 쓰레기 봉투 등 일곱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택시업계에서 얘기한 건 이 중에 택시를 빼달라는 거죠.
음흠.
중요한 논리는 있어요. 전철과 버스는 준공영제로 지금 운영되기 때문에 국가의 재정 지원을 받습니다.
음.
음.
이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재정 지원 받아도 마이너스예요. 이게 맨날 <laughs> 나오는 얘기잖아요.
맞아. <laughs> 항상 포스터 붙어 있잖아요.
음, 그래서 택시는 근데 지원이 없어요.
네.
음.
준공영제가 아니죠. 개인 택시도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준공영제가 아니어서 지원은 없지만 요금은 통제를 받는다. 이게 이제 주요 논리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공서비스에서 빠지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택시는 혹시나 진짜로 빠지게 되면 택시는 더 이상 공공요금에 속하는 서비스가 아니게 되는 거죠. 음.
음.
음흠.
그래서 지금 택시 근황을 좀, 택시업계의 근황을 좀 살펴봤습니다. 서울시 택시요금 인상으로 시작된 이 수요 억제와 이 요금 인상에 대한 불만들, 수요 측의 불만과 공급 측의 불만과 인천과 경기 쪽의 불만까지 <laughs> 좀 알아봤는데, 좀 더 근황을 알아보면 그 와중에 택시를 대체할 혹은 택시 산업을 위협할 만한 것들이 계속해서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음.
가장 널리 알려진 것 중에 하나가 수요 응답형 교통체계라고 불리는 디알티라는 게 있어요. 이게 들어보신 분도 있을 텐데 이게 왜냐면 전국적으로 좀 시범 운행 중이어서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거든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지만 간단하게 설명하면 노선이 정해져 있지 않은 버스예요.
음.
내가 스마트폰을 열어서 나 여기서 탈 거고요, 저기서 내릴 겁니다를 세팅을 하면 그 동시간대에 수요가 예측된 그 상태로 루트가 생깁니다.
어, 이거 어디서 하고 있나요? <laughs>
어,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전국적으로. 예, 기업들도 하고 이제 민관이 협력해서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노선이 정해져 있지 않고, 아니면 이제 이건 좀 너무 많이 갔다고 생각하면 유동적인 노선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요? 음, 음, 음.
그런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버스보다는 좀 더 유연하지만 택시보다는 저렴한, 이걸 이제 가운데 중간지대를 공략을 하는 거죠.
음.
음흠.
전국적으로 여러 군데 하고 있는데요. 어, 시범 운행하는 것을 좀 말씀드리면 김해, 당진, 양산, 파주, 세종, 강릉, 청주, 익산, 대구, 고흥, 완도, 홍성, 아산, 신안 이런 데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마 더 많이 늘어나겠죠.
어.
수요가 꽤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이게 지금 굉장히 탄력적으로 운영되진 않고 지금 시범 운행이기 때문에 택시의 수요를 먹고 있느냐? 그러면 그건 아직 물음표인데, 이게 정말 잘 운용된다고 하고 버스 대수 이렇게 노선이 정해져 있지 않은 버스의 노선이 점점 늘어나면 어느 정도는 택시의 수요를 잠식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저는 택시를 타는 경우가 늦었을 때 여기까진 가면 버스를 탈 수 있는데,
음.
음.
여기까지만 가면 뭐 지하철을 탈 수 있는데 거기까지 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때 이제 택시를 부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수요는 좀 잠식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흠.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알아보면 아이엠택시라는 회사가 있어요.
음, 들어봤어요.
저 타보진 않았는데 여기서 따끈따끈한 뉴스, 지금 녹음일 기준으로 이틀 전에 나온 기사인 것 같은데 사전 확정 요금제를 발표했습니다.
음. 음.
음.
요즘은 택시를 손 흔들어서 잡아서 타고 서울역 가주세요 이거 안 하죠.
네.
음.
요즘은 다 스마트폰으로 어디서 출발 어디서 내릴 거고 뭐 다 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예전처럼 사후 요금을 지불할 이유가 사실상 없어요.
음.
음.
없다고 하면 또 반발이 있을 수도 있지만 <laughs> 좀 줄어든 편인데 목적지와의 거리, 실시간 교통 정체 상태, 그리고 도로 교통 상황, 뭐 사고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공사 중일 수도 있고요.
네.
이런 걸 종합적으로 판단하면 사실 요금을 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물론 뭐 산정할 때 당시에 산정할 수 없는 물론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지만 <laughs> 대부분은 산정할 수 있는데 미리 산정하고 확정된 요금으로 이동하는 방식이에요.
음.
음.
이렇게 운행이 된다고 하면요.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요. 택시를 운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오래 운전한다고 해서 혹은 돌아간다고 해서 이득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음.
음.
무조건 빨리 가서 다음 손님을 더 태우는 게 이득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택시는 더 빨리 가요.
음.
음.
그 과속을 하라는 게 아니고요. 더 빨리 간다는 거죠. 그리고 택시를 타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정확히 얼마를 내야 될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앞에 요금계 올라가는 거 볼 필요 없어요. 내가 낼 금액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양쪽에 다 도움이 된다는 얘기인데.
예전에 그런 거잖아요. <laughs> 예전에 그 스마트폰 없을 때 택시 잡고 아저씨 뭐 용인까지 삼만 원에 가주세요 <laughs> 이러면은 네 하고 그냥 미터기 꺼놓고 가는
<laughs> 아,
음.
그런 그런 행태인 건데 그거랑 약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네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좀 더 실시간 정보를 이용해서
음.
음, 음.
좀 효과적으로 금액을 산정을 한다는 건데, 저는 이걸 외국에서 경험해 본 적이 있어요.
음.
음.
아, 네네.
그랩이라는 앱을 아시나요? 이게 동남아 쪽에서는 거의 꽉 잡고 있는 앱인데, 그 사실상 택시는 아니죠.
알죠.
그러니까 그쵸.
우버 같은 거죠?
개인이 본인의 차로 이제 sharing을 해주는 건데, 아, sharing? 그러니까 우, 운송을 해주는 건데, 거기는 개인의 차니까 미터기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거기는 출발지와 도착지를 찍으면 요금이 뜨고요.
음.
그냥 도착하면 그 요금이 지불이 돼요. 그래서 그분 진짜 잘 달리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뭐 이게 무슨 길이야? 이러면서 막 <laughs> 가시던데, 그때 경험을 하고 느낀 건 싸다 비싸다를 떠나서 아, 이만큼을 내면 된다가 확실하니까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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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타고 있어도 마음이 편한 거죠. 그게 비싸든 안 비싸든을 떠나서. 그래서 이게 이제 한국에도 들어온다. 아이엠 택시라는 택시 업체를 통해서 들어온다라는 게 또 약간 우리의 소비 시장에서 좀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까 위에서 잠깐 타다의 얘기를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얘기를 했는데 돌이켜보면 한 오 년간 이 택시 업계가 한 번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음.
항상 택시가 타이틀에 걸려 있는 것 같아요. 뭐 이게 요금이든 어떤 상황이든 간에. 그래서 요즘 택시 업계가 굉장히 요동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지금까지 알아본 근황으로는 앞으로의 오 년도 굉장히 요동칠 것 같다라는 브리핑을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